엘리너 오스트롬은 found, 찾았다. There are는 있다. 몇 가지 factor, 요소, 요인. Critical to부터 여기까지가 factor를 수식해주고 있고 critical to는 중요한, bring about은 유발하다, 야기하다. 안정적인 제도적 해결책, problems of common, common은 공유지, 공유지 문제에 대한 안정적인 제도적 해결책을 가지고 오는데 중요한 몇 가지 요인들이 있다는 것을 found, 찾았다. 그럼 이 글은 뭐에 관한 글이냐면은 공유지 문제의 안정적 제도적 해결이다. 그녀는 지적했다. 예를 들면은 actor, 행위자들이야. Affected by the rules for the use resource까지 자원의 care, 관리와 사용에 대한 규칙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행위자들은, 여기서 지금 공유지 문제잖아. 그러니까 공유지를 갖다가 사용하는데 영향을 받는 사람들은 have the right, 권리를 가져야 된다라고 지적했다. 공유지 문제에 대한 안정적 제도적 해결에 중요한 몇 가지 요인이고 그 다음에 actor야. 자원의 관리와 사용에 대한 규칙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행위자들. 자원의 관리와 사용에 대한 규칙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행위자들. 그러니까 공유지 문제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 사람들은 권리를 가져야 된다. For that reason, 그러한 이유로 the people, 사람들, 모니터, 감시하고 컨트롤, 통제하는데 사용자의 행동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사람들은 또한 사용자가 돼야 되고 또한 be given, 받아야 mandate, 위임, 모든 사용자에 의해서 위임을 받아야 된다. 이것은 중요한 insight, 통찰력이다. 그것은 보여준다. That 이하를 prospect는 전망. 전망이 좋지 않다. 이때 as는 뭐뭐이기 때문에 central 중앙 지향적인 해결책인데 뭐에 대한? 공유지 문제에 대한. Coming from부터 여기 파워까지가 앞에 있는 공유지 문제 수식해주고 있고 state power는 국가 권력, 국가 권력에서 나오는 공유지 문제에 대한 중앙 방향의 해결책에 대한 그 전망이 좋지 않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 이것은 중요한 통찰력이다.
In comparison with는 비교해서 그 지역의 해결책이야. for부터 이게 앞에 있는 지역 해결책 수식해주고 있고 사용자들이 assume은 가지다, 떠맡다. 사용자들이 개인적 개인의 책임감을 가지는 지역의 해결책과 비교해서 국가 권력에서 나오는 공유지 문제에 대한 중앙 지향적인 해결책에 대한 전망은 좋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것은 중요하다. 그러니까 국가가 관리하는 거는 전망이 안 좋다. 지금 지역의 해결책인데 개인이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지역의 해결책과 비교해서 국가 권력에서 나오는 해결책은 그렇게 좋지 않다 란 내용이야. 그 다음에 자, 오스트롬은 또 emphasize 강조했다. importance는 중요성이야. 민주적 결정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그리고 that 기 것이야. 모든 사용자는 be given 받아야 된다. access는 접근. solving problem 문제와 갈등 해결을 위한 지역 포럼에 그 지역 회의에 대한 접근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했다. 그다음에 이 사람이 지금 얘기한 게 뭐냐면 민주적 결정 과정. 그다음에 모든 사람은 포럼에 참여할 수 있다. 그들끼리. 정치 institution 기관들, 엄마야. 정치 제도, 정치 기관들, 중앙, 지역, 그다음에 local 지역 수준에 있는 정치 기관들은 또한 user한테 사용자한테 허용해야 된다. devise는 만드는 거야. 그들 자신의 규제를 만들고 그리고 독립적으로 observance는 준수, 지키는 걸 확인할 수 있도록 허용해야 된다. 그러면 지금 읽은 거 그냥 다시 답을 먼저 찾아보면은 이 사람이 찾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있다 그랬잖아요. 공유지 문제에 대한 안정적인 제도적 해결책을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요소가 있다 라고 얘기를 했고 actor야. 행위자잖아. 자원의 관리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행위자는 권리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사람들이야. 뭐 행위자겠죠. 사람들은 사용자가 돼야 되고 또 사용자에 의한 위임을 받아야 된다. 사용자에게 위임을 받아야 되고 이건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 왜냐면 전망이 좋지 않아. 국가 권력에서 나오는 공유지 문제의 중앙 방향의 해결책에 대한 전망은 좋지 않다. 뭐와 비교해서? 그 지역의 해결책이잖아. 사용자들이 개인의 책임감을 가지는 지역의 해결책과 비교해서 국가 권력에서 나오는 공유지 문제에 대한 해결책의 전망은 좋지 않다. 민주적 결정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했대요. 그리고 모든 사용자는 그 지역 포럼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대요.
정치 제도들이야. 사용자가 그들 자신의 규제를 만들 수 있고 또 독립적으로 지킬 수 있어야 된다 라고 했다. 그럼 1번 보면은 참여한다. 결정에 규칙을 바꿀 수 있는 결정에 참여한다. 자원에 대한 개인의 소유권을 주장한다. 개인의 소유권 얘기 안 들어갔으니까 X. 사용한다. 그러한 자원을 사용해서 이득을 최대화한다. 이 얘기도 없고 요구한다. 자유로운 접근을 공유지 자원에 대해서 자유롭게 접근? 이거 지금 아니고 요청한다. 적절한 분배를. 메릿은 이익. 그들의 이익에 기반해서 분배를 한다. 아니고 답은 1번이고 참여할 수 있다. 규칙을 바꾸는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져야 된다. 여기 마지막에 보면은 모든 사용자는 지역 포럼에 참여할 수 있어야 된다. 문제를 해결하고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민주적 결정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자신이 규칙을 만들고 그거를 지켜야 된다. 규칙을 만든다, 지킨다 이런 내용 들어갔으니까 1번 들어가면 되겠죠. 해석 간단하게 다시 한번 하면은 오스람은 찾아냈다. 몇 가지 요소들인데 공유지 문제의 안정적인 제도적 해결책을 유발하는 데 중요한 몇 가지 요소가 있다는 것을 찾았다. 지적했다. 예를 들면은 자원의 관리와 사용에 대한 규칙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행위자들은 권리가 규칙을 바꿀 수 있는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지적했다. 그러한 이유로 사람들이야 사용자의 행동을 모니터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들은 사용자가 돼야 되고 또한 사용자에 의한 위임을 받아야 된다. 중요한 통찰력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보여주는데 전망이 좋진 않다. 국가 권력에서 나오는 공유지 문제에 대한 중앙에서 방향 지어진 해결책에 대한 전망은 좋지 않다는 걸 보여준다. 비교해서 사용자가 개인의 책임을 가지는 그 지역의 해결책과 비교해서 이 사람도 강조했는데 민주적 결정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모든 사용자가 갈등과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 지역 포럼에 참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했다. 그들끼리. 정치적 제도, 중앙, 지역적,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역적 제도는 사용자가 자신의 규칙을 만들 수 있도록 허용하고 독립적으로 지키는 걸 확인할 수 있도록 허용해야 된다 했다.